엄마, 제가 잡고 갈게요.
남들은 다 물놀이장에서 놀고 있는데요. 저희는 책을 읽으러 홍천군 어린이도서관에 갑니다.
거기 문 열어줄게, 엄마가.
나는 규화 옆에.
그럼 오십팔 번?
오십팔 번.
오십팔 번에 그러면.
규화 형아 옆.
어, 그거 보고 싶은데. 역사.
우와, 진짜 아빠 티비 있네.
음, 어떤 책인가 볼까?
강아지다.
일 번.
영어.
어, 역사책, 역사책.
영어.
아빠. 아빠 우리는 출발.
아버지, 아버지, 근데 이것도 한 권이에요?
음, 호박.
이거, 이것도 한 권으로 포함시킬 거예요? 영화요.
네, 한 권. 오늘의 미션은?
오십 권.
어, 열 권만 할까?
아, 오십 권, 오십 권.
오십 권? 오늘 할 수 있겠어?
이거 한 권 읽고요.
응.
역사책 사십구 권 읽을 거예요.
어, 오케이, 알겠어.
역사책이 좋아요. 피노키오.
네, 그림 그리는 공간도 있고. 네. 이렇게. 오.
하나, 둘, 셋, 엄마 봐야지. 끝났네?
아버지 이거 봐봐요. 하나, 둘, 셋.
음. 책을 읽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글 위인동화 같은 것도 있네.
어, 어디 책이 있다.
방해하지 않게 조금 작은 소리가 나와서 잘 안 들린다. 네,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층은 뭐 종교도서도 있고요. 여기가 조금 어른들이 보기에 좋은, 생각보다 책이 없네요. 이렇게 넓은 실내 공간이 있고, 규빈아, 일기책이 많아?
근데 이 년만 책.
응?
이 년만.
응, 일기책이 많아?
응.
네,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있어서 이용하기가 참 편하네요. 일 층은 영유아. 네, 이렇게 안에는 기저귀 관리되어 있고 물티슈도 있고, 어, 비닐봉투도 있고, 이유식 대표 먹는, 이유식 대표 먹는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여기 수유실인 것 같아요. 수유실 두 개나 이렇게 잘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손 씻고, 손 씻는 게 좋은 게 손 씻는 거 옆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아이를 잠깐 여기다가 안전하게 안쪽으로 두고 손, 엄마 손도 씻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손 씻으면서 하나 느낀 게 손 닦을 수 있는 타올이 없어요. 그게 하나 좀 아쉽네요. 네, 이곳은 유아 전용 화장실인데요. 여기 핸드 타월도 있고, 아, 핸드 드라이어도 있고, 그 아이들 병, 수변기, 그리고 변기까지 잘 갖추고 있고.
엄마 어디 갔어요? 아니! 엄마. 아! 어, 삼십일.
오, 그 다음 C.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는 유.
아마 별빛 도서관을 따라하고 싶지 않았을까. 어, 이쁘네요. 어, 신났어요? 네, 여기 바로 홍천 시네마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홍천 시네마 저희가 표를 예매를 했는데요. 오늘 볼 영화는 판타스틱 사. 지금 할인을 해서, 네, 보시면 여섯 명이 영화를 보는데 오천 원, 한 명당 오천 원씩 할인을 해가지고요. 삼만 원 할인받아서 육천 원에 여섯 명이 영화를 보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시원하다.
아버지, 저희가 볼 거 저기가
판타스틱 사. 아, 지금부터 입장은 가능한데 여기 티켓, 네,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요.
시간 남, 시간 남았는데
여기는 저희 시네마 이 관에서 영화를 봅니다.
십사 분 남았다.
생각보다 되게 로비가 협소해요.
엄마, 여기에 꿀맛 많아.
맛있냐?
카라멜.
맛있어?